경험 삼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만화 캐릭터로 시험을 봤는데 마이콜로 시험 봤거든요. 네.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으로 합격을 한 거야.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어, 한 일 년 동안 대학교 편입시험을 준비를 했었어요. 그렇게 준비를 하다가 편입시험이 다 떨어졌어요. 친한 이제 교회 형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정규야, 개그맨 시험을 한 번만 같이 봐주면 안 되겠냐. 아, 무슨 개그맨이냐. 그랬는데, 아, 진짜 한 번만 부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 뭐, 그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경험 삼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그때 제일 빨리 있었던 시험이 엠비씨 공채 개그맨 시험이었어요. 만화 캐릭터로 시험을 봤는데 마이콜로 시험 봤거든요. 네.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으로 합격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 전날 두 시간 준비를 했는데 일 차 시험에 이제 합격을 한 거예요. 뭐지? 근데 이제 저는 일 차 시험에 합격을 했으니까 오케이, 됐다. 이제 형한테 그랬어요. 가자, 이제. 전주 내려가자. 왜냐면은 이 차 시험을 봐야 된다고 하는데 이 차 시험에서는 준비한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가자 이랬는데 그때 한 선배가 이렇게 나타나면서 여러분 일 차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일 차 때 하셨던 거 이 차 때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야, 이제 이 형이 눈빛이 변했어요. 야, 정규 하자. 또 이제 이 차 시험은 예능국에 계신 피디님들이 한 여섯 분 앉아 계시고 그 뒤에 엠비씨 개그맨들이 싹 서 있어요. 거기는 이제 들어가서 시험을 봐야 되는 거예요. 시험을 보러 들어가기 전에 문을 열고 딱 들어가기 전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우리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세요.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게 해주세요. 문을 열고 딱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마이콜 분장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선글라스를 꼈죠. 되게 곱슬이에요, 제가. 곱슬 머리가 이미 이제 장착돼 있고 선글라스 끼고 이제 살사 댄스복 이렇게 입고 기타로 뚜루릉 하면서 우 하면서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일제히 빵 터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얼굴만 보여줬어요. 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무슨 일이지? 너무 당황해가지고 제가 한 바퀴를 돈 거예요, 이렇게. 제가 기타를 메고 있었는데 기타로 할 수 있는 게 찬양밖에 없어가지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막 이제 허밍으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형은 나레이션으로 안녕하세요, 저희 전주에서 왔어요. 저희 촌놈이에요. 음, 몰라요. 하여튼 근데 이 얼굴이 줬던 임팩트가 있어서 그랬는지 계속 이렇게 어, 웃어주시는 거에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때 당시 엠비씨 개그야가 하고 있었을 때요. 그래서 개그야 파이팅! 하고 이제 나오는데 뒤에서 무슨 얘기가 들리냐면 얘네 되겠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제 기분이 어땠냐면 너무 불안한 거야. 이거 되면 어떡하지? 왜냐면은 저는 이제 그때 당시 교회 청년부 부회장을 하고 있었고 고등부 찬양팀 선생님 하고 있었고 수요 예배 찬양, 금요 철야 찬양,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 찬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핵심 멤버예요, 저희가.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대학교를 또 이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오, 아, 개그맨 되면 안 되는데? 이제 이렇게 된 거죠. 불안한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된 거야. 한 오백 명 정도가 시험을 보러 왔었는데 남자 다섯, 여자 다섯이 됐는데 거기에 이제 형이랑 저랑 같이 된 거죠. 아니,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왜냐면 취업을 준비했던 기간도 솔직하게 저는 없었고 정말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어, 개그맨이 된 거니까. 어렸을 때는 진짜 싫었어요. 머리가 너무 곱슬이니까 머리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아, 계속 긁었는데 알고 보니까 파리가 껴있었던 사건이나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중학생 때는 제 모습을 되게 싫어했어요. 왜냐면 제가 고백하는 누나들한테 다 차였기 때문에 너무 열받는 거야, 진짜. 왜 그러지? 난 왜 이렇게 생겼지? 근데 내 나름 내가 잘하는 것들에 저는 좀 집중하는 것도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노래를 잘하니까 뭐 지금, 지금으로는 되게 좀 부끄럽죠. 너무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이제 여튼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어, 어, 난, 나 괜찮아. 나? 나 옷도 잘 입어. 나 옷발 겁나 좋아. 막 이런 거. 고등학생 때부터 저는 항상 웃는 연습을 했어요. <laughs> 거울 보면서 입꼬리 올리면서 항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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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했단 말이에요. 웃는 내 모습을 보니까 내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자존감 폭발해 막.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개그맨이 됐잖아요. 저는 진짜로 개그맨 되고 좀 충격이었어요. 내가 얼굴로 개그맨이 됐다는 거예요. 충격이었어 진짜. 어? 그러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진짜 못생겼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대학로 그 개그 소극장에서 저희가 이제 무대 올릴 때가 있었어요. 제가 멋있게 의사 가운 입고 슬랙스 바지 입고 구두 신고 딱 이 암전된 상태에서 딱 서 있었어요. 스팟라이트 저한테 딱 떨어졌어요. 관객들이 빵 터지는 거야.
어, 그냥 진짜 멋있게 서 있었는데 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내 얼굴이 너무 못생겼대. 너무 웃기게 생겼대. 충격이었어. 내가 못생겼다고? 나 겁나 잘생겼는데. 지금도 뭐 누가 못생겼다고 하면은 전혀 그런 부분에 타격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잘 아시고 <laughs> 나를 이쪽으로 개그맨이라서 진짜로 못생겼다고 하면 사실은 더 좋아요. 네, 외모는 각자 가지고 있는 또 개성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존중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네, 어머니 뱃속부터 교회를 다녔고, 그리고 정말 교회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뭐 찬양대회들 이런 거 있으면 꼭 나가서 또 수상해오고, 어떤 교회의 자랑, 예, 뭐 이런 거였는데, 하나님을 언제 만났냐는 그 질문의 답은 사실은 전 수능 끝나고의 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술을 마셨거든요. 근데 수능 끝나고서부터 술을 끊었어요. <laughs> 희한한 일인데 이게. <laughs> 왜냐면 대부분 이제 수능 끝나고서부터 이제 스무 살 때부터 술을 마시는데, 저는 사실 이제 스무 살 때부터 술을 끊은 거죠. 왜 그랬냐면 그때 제 인생에 처음으로 질문을 했어요. 제가 하나님의 영광이 뭐지? 내가 지금 이렇게 술 마시고 있는 게 하나님의 영광일까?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술잔을 내려놨어요. 그때부터 내가 그러면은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때 스무 살 때부터 제가 공부를 했던 거예요. 왜냐면 내 주변에 있는 학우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필기를 열심히 하자. 그리고 대인관계를 좋게 하자. 그래서 시험 기간만 되면 대부분의 같은 수업을 들었던 그 클래스에 있던 사람들이 제 노트를 무조건 빌려갔어요. 그리고 이제 뭐 가요제 이런 거 있잖아요. 꼭 나가서 막 또 막 하고 하니까 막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로 대학교에서 오 미터 다니면 아는 사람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술 마시지도 않고 뭐 자극적인 삶을 산 건 아니지만 대인관계는 좋고, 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할렐루야. 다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 고백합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 우리 함께 전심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을 보니 이삭이 믿음으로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에서와 야곱이 아니라 야곱과 에서일까요? 그 이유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은 나이 들어 죽을 때가 가까이 오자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하죠. 그때까지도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말을 엿들은 리브가가 속임수를 쓰죠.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히고 그 팔에는 염소 새끼 가죽을 감겨서 에서인 듯이 가장하게 하고 별미와 떡을 들려서 이삭에게 보냅니다. 에서 대신 이삭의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였죠. 영적인 눈도 어둡고 나이 들어 육신의 눈마저 잘 보이지 않는 늙은 이삭은 잠시 의심하긴 했으나 야곱을 에서로 잘못 알고 할 수 있는 모든 인간적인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네, 그렇습니다. 엄청난 축복이 끝난 뒤에 에서가 등장하죠. 에서가 뒤늦게 별미를 들고 와서 축복해달라고 하자 이삭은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에서는 상황을 파악하고 방성대곡하며 이삭을 졸라댑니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laughs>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렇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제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제게 빌복을 남겨두지 않으셨습니까? 남은 축복이라도 해 주십시오. 하지만 이미 빼앗긴 축복은 울고 화낸다고 해서 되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이삭은 아쉬운 대로 에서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에서는 참으로 비참한 심정으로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예전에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빼앗긴 것도 억울한데 이제는 축복마저 빼앗겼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상하였겠습니까? 결국 에서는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라고 결심하죠. 이삭은 속아서 야곱에게 축복했지만 사실 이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삭의 무지로 일어난 일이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기업되어 있었죠. 그래서 인간의 실수는 하나님의 성취일 수 있습니다. 세상 만사가 내 뜻대로 안 될 때 어쩌면 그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내가 실패라고 생각하는 그 실패가 하나님의 성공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세상에서 성공한 것이 하나님의 편에서는 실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일어난 사건이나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난 어떤 일들을 해석할 때는 그 이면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볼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느냐 없느냐로 네 생애가 결정되는 것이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내 생애가 결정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속은 사실을 알았을 때 심히 크게 떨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속은 것에 대한 노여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충격이었죠. 어떤 주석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삭이 속았음을 깨닫고 심히 크게 떨었던 그때 그 순간은 이삭의 자아가 깨지고 육체가 깨지는 순간이었다. 우리 또한 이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기대했던 것, 원했던 것이 무너질 때 자기 인생이 무너지는 것을 느낍니다. 수치와 모멸, 손가락질 당하는 순간이 여러분의 자아가 깨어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안의 이삭이 깨지는 순간이죠. 분명히 이삭은 에서를 축복했는데 하나님은 축복의 대상을 야곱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내 뜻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순간인 것이죠. 이런 때는 고난당하면서도 오히려 기쁘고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사람은 이런 반응을 보이죠. 병들어 죽게 되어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런 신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병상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시련 중에도 하나님을 깨닫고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도 곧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삶을 역전의 드라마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야구 경기에서 계속 지다가 마지막 해에 만루 홈런을 쳐서 역전하듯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크게 성공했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반대로 큰 어려움과 실패를 당했다고 너무 실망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그런 데 있지 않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다시 한번 같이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왜 이런 슬픔이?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아멘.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어떤 고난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 아멘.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우리 손 잡아주고 계신 그 주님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힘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